수고했다, 자소서들아. 고마웠다, 참고서들아. 잘 가라, 면접들아. 그리고 고맙습니다. 금융권 공동채용 박람회. 취준생들의 땀과 노력, 그 열정과 끈기가 또 다른 취준생들에게 희망을 심어주었고, 금융권 공동채용 박람회 또한 지난 7년간 함께 그 길을 걸어오며 응원해왔습니다.
저는 이걸 꼭 참가해가지고 좀 좋은 정보를 얻어갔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
실제로 면접에서 어떤 질문을 받을 수 있을지 그런 준비를 할 수 있어서 그 점이 가장 기억에 남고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금융권 공동채용 박람회에서 제시하는 방향으로 준비를 잘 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 저는 믿습니다. 화이팅!
청년 여러분, 준비되셨나요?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. 2023년 새로운 기회의 문! 금융권 공동채용 박람회가 지금 시작됩니다.